어깨 깡패 스타일로 해봤습니다.
깡패를 했구나.
머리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저요? 이거요? 이게 뭘까요? 강아지인가요?
아니요.
곰돌이. 곰돌인가요?
진짜 너 것 같아.
이 천도 아니고 이억이래요. 이억? 대박.
안 할게요.
누구 파트인지 온몸으로 티내는 중.
약간 밴.
스포? 에이. 어? 선생님! 이래, 이래. 아니, 근데 막아주세요.
다 자고 있을 거예요.
위즈원 댓글 제가 읽어볼게요. 아, 꾸라야 자.
채원이님이 채원이님이
아, 위즈원이 하는 거.
네.
우와. 저도 있어요. 꿈 이룬 거. 뭐예요? 뭐예요? 저요? 김민주 엔젤 씨를 이렇게 아, 실물로 영접하게 되어서 너무 꿈을 이룬 것 같아요.
내가 언니인 것부터 방금 깨어야지.
방금 태어났구나. 제가 언니
너무 달라, 너무 달라.
가려졌나 봐, 진짜.
열쇠통이다.
열쇠로 이렇게? 진짜로?
아, 열쇠로?
아. 거의.
뭐, 뭐 찾았어요?
무전기. 무전기 찾았는데요.
한 개 그거밖에 없어요?
채원아.
시월 이십구일 데뷔 날짜.
어, 됐다. 어, 됐다. 뭐, 뭔데요?
대박!
뭔데요? 뭔데요?
우리 데뷔 날. 맞잖아. 시월 이십구일.
찾았어요, 혹시?
어, 우리 아까 찾았어.
그 사람이 막 열었어요, 혹시?
열었어. 응, 열었어.
우리 왜 안 열려?
왜 야!
우리도 위즈원이었다니까?
이거 고장났어요.
너무 예뻐!
나 저기 잠수할래. 미쳤어!
아, 여기서 할머니가 되어서도 이 시기를 기억할 거야. 할머니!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룸메이트가 지금 채원이란 말이에요. 채원이랑 제일 같이 있는 시간이 저는 많다 보니까 힘들고 막 화나고 막 그럴 때 막 채원이가 다 들어주고 항상.
위즈원 항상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 저희도 위즈원 곁에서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항상 곁에서 기다릴게. 웃어봐요, 봐요, 우리.
빛나는 저 별빛처럼 You make me better. 기분 좋은 향기처럼 You make me better. 살며시 전하고 싶은 말 항상 옆에서 지켜줄게. 기대봐요 봐요 우리.
뭐야, 이게 뭔 소리야? 채원이.
이모니 통김달?
통김달. 음식이 세 개가 있어요. 통삼겹 김치찜에 달걀 후라이.
우와. 진짜 어렵다. 근데 진짜 맛있겠다.
맞아. 달걀 후라이를 좋아해요?
통삼겹 김치찜이랑 같이 먹는 달걀 후라이가 너무 맛있어요.
오, 어떻게
맛있지.
지금 그대로다. 매니저님.
네? 우리 채원이.
채원.
누룽누룽.
누룽지 먹으러 가자.
부릉부릉이 아니라 누룽누룽.
누룽누룽. 이런 거 붙이고 이런 스티커는 처음으로 붙여보는 것 같아요. 자켓에. <laughs> 저는 쓰다가 안 쓰다가 쓰다가 안 쓰다가 맨날 이랬어요. 그래서 이번에 써보려고 했는데 또 한 일주일 쓰다가 못 썼어요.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꾸준히 써야 됩니다. 저도 꾸준히 써볼게요. 내일부터. 저는 이런 원피스를 좋아해가지고 평소에도, 그리고 편한 운동화. 저는 운동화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가 딱 좋아하는 룩을 입게 돼서 너무 좋아요. 너만 구두 신었잖아.
채원 언니가 엄청 잘 나왔다고.
아니에요.
엄청 잘 나왔다고. 저 오백 미터 앞에서부터 눈에서 뛰어오길래 한번 봤어요. 진짜 예쁘게 나왔어. 막 장난 아니던데요?
멋져 보이려고 좀 도발 좀 했어요. IZ*ONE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마세요.
속삭여줄게. 우리의 모든 건 딩글 인터뷰. 백육십삼이요. 공공년생 팔월 일일입니다. 곧이에요. 드라마 보기.
귀여움. 네. Like swan, swan, swan. 너의 마법에 난 깨어나. 생각해본 적은 없는데 팬분들이 라푼젤, 라푼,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라푼젤을 닮았다고 그런 소리를 들어서 라푼젤로 하겠습니다. 어, 저는 원래 단발을 하고 나서 단발이 너무 좋았는데 최근에는 긴 머리 사진을 다시 보니까 긴 머리를 또 하고 싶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골라주세요. <laughs> 아침에 제일 먼저 하는 게 알람을 끄는 거라서 <laughs> 알람을 일단 끄고 나가기 십 분 전에 민주가 깨워줘요. 났나요? 이렇게, 아, 이렇게. 그냥 없이.